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오픈 크리틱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 웹진 리뷰와 평점. 올해 최대 기대작 중 하나인 호그와트 레거시의 웹진 리뷰와 평점이 떴습니다. 현재 오픈 크리틱 평점은 팔십육 점이군요. 그럼 몇몇 웹진의 리뷰를 살펴봅시다. 웹진 에어리어 주고네스는 호그와트 레거시는 내가 늘 꿈꾸던 게임이며 해리포터 시리즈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생각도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개발사 아발란체는 원작 소스에 충실하면서도 뭔가 감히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게임은 과거에 나왔던 프랜차이즈 모든 작품을 무색케 할 뿐 아니라 앞으로 나올 게임에도 너무나 높은 기준을 세웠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모든 해리포터 팬들이 반드시 해봐야 할 게임이라며 십 점 만점에 구 점 칠 점을 줬습니다. 웹진 알트카 리뷰어는 그다지 열렬한 해리포터 팬이 아닌 입장에서 자신한테 호그와트 레거시가 어떻게 다가올지 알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마법의 세계에서 얼마간 시간을 보내고 난 후 솔직히 재밌었다고 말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호그와트 레거시가 막 위대한 게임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전히 매우 훌륭한 비디오 게임이고 최소 스물다섯 시간 분량에 거의 모든 것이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 결국 호그와트 레거시가 얼마나 재밌느냐는 여러분이 해리포터 유니버스에 얼마나 조예가 깊냐에 따라 달렸을 겁니다. 이 세계를 사랑하면 할수록 여러분은 호그와트 레거시를 좋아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고 팬이 아닌 사람은 재미없을 거라는 건 아니나 분명 호그와트 레거시는 팬을 위한 러브레터입니다. 스토리에는 끝내주는 순간이 결여돼 있고 악당은 실망스러운 수준이며 일부 던전의 퍼즐 힌트는 짜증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호그와트 레거시를 추천할 수 있는 이유는 게임이 성취해야 할 핵심, 즉 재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마법의 세계를 탐험하는 재미가 있었다며 백 점 만점에 칠십팔 점을 줬습니다. 웹진 게임 렌트는 호그와트 레거시는 기대에 부응했으며 이 게임은 원작 소설과 영화 이후 해리포터 프랜차이즈에서 나온 최고의 물건이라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 평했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을 줬습니다. 웹진 게임 스피는 아발란체 스튜디오는 우리에게 호그와트에 실제 입학하는 것과 가장 가까운 경험을 선사했다 평했습니다. 그 마법적인 경험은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애정을 담아 만든 게임이라는 걸 온몸으로 느낄 수 있고 디테일에 쏟은 관심도 경이적입니다. 물론 단점이 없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경험을 망칠 정도는 아니죠. 비주얼은 굉장하고 플레이하는 건 즐겁고 마법사가 되는 일은 늘 상상했던 것만큼 재밌다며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줬습니다.
웹진 게임스 레이더는 호그와트 레거시는 사랑받는 해리포터 랜드마크를 놀라울 정도로 충실하게 재현했고 스펠 기반 전투는 스릴 넘친다고 평했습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동시에 이루려 했습니다. 오픈 월드도 넣어야 했고 알피지 시스템도 넣어야 했고 액션 전투도 넣어야 했고 거기에 어드벤처 스토리도 넣어야 했죠. 구현된 호그와트 세상은 정말 멋지지만 게임이 허락하는 몇몇 순간을 제외하곤 우린 그 세계와 원할 때 원하는 상호작용을 할 수 없습니다. 확실히 호그와트 레거시는 호그와트 학생의 삶을 시뮬레이션한 게임과는 거리가 먼 겁니다. 그런 전형적인 액션 알피지 게임인 건데요. 현대 수많은 액션 알피지가 그렇듯이 호그와트 레거시도 미리 세팅된 핵심 미션을 벗어나면 부풀려진 컨텐츠 문제에 시달립니다. 모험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갈수록 그 영혼 없는 사이드 퀘스트들이 점점 더 단조로운 활동에 불과하다는 걸 알게 되죠. 환경의 밀도도 떨어지고요. 다행인 건 액션 알피지 게임에서 중요한 전투는 잘 구현돼 있고 놀라울 정도로 도전적이기도 합니다. 종합적으로 호그와트 레거시는 탄탄한 첫 시도고 너무 많은 걸 시도하긴 했지만 후속작을 위한 기반을 잘 닦았습니다. 앞으로 이걸 딛고 나올 게임은 인터랙티브한 경험과 마법사 세계 이야기 사이의 밸런스가 더 잘 잡힐 거라 기대할 수 있다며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을 줬습니다. 피씨 게이밍 레딧입니다. 전체 퀘스트라인을 사전 예약에 심지어 플스 독점으로 묶어놓는 게 얼마나 거지 같은지 얘기해보자. 이 포스트는 피씨 게이밍 레딧에서 만 이천 개의 좋아요를 받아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의 예약 구매 독점 아이템뿐 아니라 플스 독점 퀘스트가 있다는 것에 많은 피씨 유저가 분노한 겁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이래서 솔직히 요즘에는 일 년 후에 게임을 사는 게 낫다고 말했습니다. 그 편이 더 싸고 안전하다면서요. 유저 나이트도 일 년 후엔 과도한 기대감도 사라져 있고 게임은 패치됐으며 고티 디엘씨도 나와 있고 실제 게임 플레이 리뷰도 나온 후라고 말했습니다. 출시 첫날 사는 건 스트리머들한테나 중요한 일이라네요. 유저 이스리빙은 가장 슬픈 건 사람들이 오직 일 년 기간 독점밖에 안 된다며 혹은 과거에도 다 이랬다며 이런 짓을 옹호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아리는 바로 그렇기에 기업들의 이 행태 역시 결코 바뀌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고고는 소니는 콜 오브 모던 워페어 이천십구에서 모드 하나를 통째로 독점으로 묶어뒀었다고 말했습니다. 출시 거의 일 년 후에 그 게임을 샀을 땐 엑스박스 유저들이 합류하기도 전에 이미 해당 모드는 죽어 있었다네요. 유저 캐치는 그러나 엑스박스는 같은 일을 하면 안 된다 여겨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플스든 엑스박스든 돈 주고 산 모든 게임은 모든 플랫폼에서 똑같이 돼야 한다네요. 만일 엑스박스에서 칠십 달러 주고 게임을 샀으면 플스에서 칠십 달러 주고 게임을 산 사람과 같은 가치를 얻어야 한다면서요.
유저 라무는 이번 사례는 엠에스 변호사들이 소니 독점의 예시로 들어야 한다며 웃었습니다. 유저 사이는 엑스박스는 하면 안 되지만 소니가 하면 사람들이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그레드는 다시 상기시킬 때가 왔다며 모든 형태의 독점은 반소비자적 실천이라고 말했습니다. 플랫폼 홀더가 인위적으로 게임을 독점으로 묶어놨을 때는 그게 심지어 게임의 일부 컨텐츠라 하더라도 그들은 자신들의 플랫폼을 향상시키는 방식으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다른 모든 플랫폼을 격하시키는 방식으로 경쟁하는 겁니다. 그런 짓을 엠에스가 하든 소니가 하든 에픽이 하든 상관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인위적인 독점은 늘 업계 지형에 해를 끼친다네요. 유저 서바이빙은 내가 상관하지 않는 유일한 플랫폼 독점은 스킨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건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요. 그러나 파워, 미션, 기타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주는 독점 컨텐츠를 하나의 플랫폼에 묶어둘 땐 난 그 회사를 돈만 하는 개자식이라 욕한다네요. 유저 마이클도 솔직히 미친 거라고 말했습니다. 싱글 플레이어 게임의 특정 플랫폼 독점 미션이 말이 되냐면서요. 정말 이상하다네요. 피씨 마스터 레이스 레딧의 베스트 댓글러는 소니는 이런 일을 오랫동안 해왔다고 말했습니다. 퍼블리셔에게 돈을 줘 엠에스와 피씨 유저들에게 장벽을 치는 거죠. 플스에서 가장 완전한 경험을 전해준다는 명목으로요. 유저 닥스는 그래놓고 소니는 엠에스 보고 불공정한 독점 운운하며 불평하고 있다 말했습니다. 유저 잼피아는 콘솔 카르텔이 또 우릴 습격했다 말했습니다. 유저 에스원은 그래서 난 독점으로 플스파이브를 찬양하는 사람을 볼 때마다 미쳐버릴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오크는 소니의 모토는 내가 하는 독점은 괜찮은데 니들의 독점은 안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캐치는 그러나 엠에스 역시도 똑같다고 말했습니다. 엠에스는 삼백육십 시절 콜옵으로 그랬다면서요. 유저 칸가는 그래서 사람들이 콘솔 전쟁이라고 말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피씨 게이밍 레딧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 스팀 버전은 매우 후지게 돌아가는 듯 보인다. 독일 리뷰 사이트 게임스타가 호그와트 레거시 pc 버전을 리뷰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바에 의하면 호그와트 레거시는 알티엑스 삼공팔공 사케이 최고 세팅에서 레이 트레이싱을 안 켜고도 삼십 프레임 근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개발사는 게임스타 측에게 pc 리뷰 카피에 있는 퍼포먼스 문제, 패치가 단행될 거라 알렸습니다. 그러나 리뷰 엠바고가 해제되는 시점까지 패치는 오지 않았습니다. 또한 출시 당일 레이 트레이싱 문제를 따로 다룬 패치도 단행될 거라 개발사는 알려왔습니다. 다만 그게 이월 칠일에 이루어진다는 건지 이월 십일에 이루어진다는 건지는 모호합니다. 게임스타는 호그와트 레거시에 임시로 리뷰 점수 칠십팔 점을 줬습니다. 이건 퍼포먼스 문제 때문에 십 점을 깎은 겁니다. 만일 그 문제가 해결되면 점수를 조정할 거라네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게임스타 측은 게임을 아주 좋게 즐겼습니다. 그러나 끔찍한 성능 문제가 게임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것도 분명했다는군요. 한편 웹진 피씨 게임즈 N 측도 호그와트 레거시 pc 버전을 리뷰하며 퍼포먼스 측면에서 아쉽다고 평했습니다. 리뷰어는 삼공팔공으로 울트라 preset에서 게임을 했는데요. 조용한 지역에서는 팔십 프레임이 나오지만 바쁜 지역에서는 사십 프레임까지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아울널이라고 하는 지역에서는 특히 상황이 나빠 내내 이십 프레임 밑에서 맴돌았습니다. 플레이 불가능한 정도는 아니고 레이 트레이싱 없이도 게임 비주얼은 꽤나 굉장했지만 확실히 개선의 여지가 있다네요. 다만 이 리뷰어는 자신이 어떤 해상도로 게임을 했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유저 일라스틱은 이래서 요새 pc 출시작들은 출시 첫날 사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너무 많은 triple A 게임 스튜디오가 pc 이식을 대충 하고 있고 그 결과 늘 퍼포먼스가 안 좋다면서요. 엘든링도 똑같은 문제를 갖고 있었다네요. 유저 어세시는 pc 새 출시작이 망가져 있는 건 이제 전통이 됐다 말했습니다. 유저 자이언트는 끔찍한 최적화의 데누보까지 pc 유저들을 거지같이 취급하는 건 이제 일상이라 말했습니다. 유저 롭은 문제를 개선하는 day one 패치가 오고 있으니 사전 구매만 하지 말라고 알렸습니다. 유저 스포랄은 끔찍히 돌아가는 모든 게임은 day one 패치를 약속하지만 그 패치는 아무것도 바꿔놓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그렇게 쉽게 패치되는 퍼포먼스 문제였다면 이미 그걸 리뷰어들이 게임을 받기 전에, 즉 육 년의 개발 기간 동안 패치해 놓았을 거라면서요. 사 일 후가 아니라요. 유저 알젠트는 언리얼 엔진은 pc 이식에 문제가 있다와 동의어가 되고 있다며 슬프다고 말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언리얼 엔진으로 만든 게임 중 사케이에서 잘 돌아가는 게임이 거의 없다네요. 유저 인세스트는 이건 워너브라더스 게임이라며 그들 게임을 사는 사람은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을 예상하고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번 배트맨 게임도 빌어먹을 똑같았다면서요. 리뷰는 하나같이 콘솔에서 돌린 것들이고 pc 버전이 나왔을 때는 완전 쓰레기였다네요. pc 마스터 레이스 레딧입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 십 년 된 게임이 pc로 이식되는 건데도 스팀 예약 구매 보너스가 있다. 라스트 오브 어스 스팀 사전 구매자에게는 인게임 아이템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보너스 보충제입니다. 최대 체력, 크래프팅 스피드, 듣기 모드 범위, 힐링 스피드, 무기 흔들림 같은 요소를 강화시켜줍니다. 두 번째는 보너스 무기 파트입니다. 무기를 업그레이드하고 무기 holster를 크래프팅하는 데 쓰는 것들을 줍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PC 마스터레이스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예전엔 예약 구매 보너스는 설정집이라든가 하드커버 케이스라든가 코스메틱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이젠 인게임 통화라든가 빌어먹을 이지 모드를 예구 보너스로 주고 있다네요. 유저 퍼니는 이건 멍청한 예구 보너스라며 우리 PC 게이머들은 치트 엔진과 트레이너라는 멋진 것들을 이미 보유하고 있다 말했습니다. PC 게이머들은 예구 없이도 원하기만 하면 저 보너스들을 취할 수 있다네요. 유저 플랜티는 그래도 어쨌든 소니가 자신들 독점작을 피씨로 내줘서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